아유, 잘 보셨어요? 아유, 이 먼 데까지 날씨도 안 좋은데. 아, 오늘은 좋네, 그래도. 어제 올 때도 비가 어마하게 와서. 네. 아유, 또 이게 뭐라고. 재밌게 보셨어요? 네. 낯선 데서, 낯선 시간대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재밌게 했고, 두 번 다시 없을 캐스팅이었어요. 처음이자 마지막. 너무 재밌었어요. 준비도 부족했고, 되게 약간 뭐랄까요, 우리 배우들 사이에서는 위태위태한 상황이 좀 있었는데 너무 재밌게 했어요. 능수능란하게 잘 넘어갔어요. 보실 때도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새로우니까 어제 국내 이런 캐스팅이 아니라 <laughs> 그래서 리허설 때 정말 웃다 죽는 줄 알았어요. 그 자체가 재밌는 거예요. 그냥 안대리 자리에 환웅이가 있고 여기에 호승이가 있는데 그 자체가 너무 웃기니까 되게 신선하게 너무 재밌게 봤어요. 큰 사고 없이 올해도 정말 열창을 했어요. 아무튼 재밌는 순간들이었어요. 이게 여기 나오는 거예요. 환웅이가 갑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올해오의 시그너처 포즈예요. 그게. 네, 그런 멘트인데 불안해요. 저랑 워낙에 그 캐릭터는 저랑 딱 맞거든요. 근데 그 캐릭터는 저랑 완전 정반대 캐릭터라서 어렵습니다. 뭐 재밌게 준비하고 있어요. 시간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주어진 여건 안에서, 환경 안에서 최선 다해야죠. 오실 때 뭐 타고 오셨어요? 기차도 타고 버스도 타고 이렇게 뭐 자가용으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돌아가는 길도 돌아가시는 길도 낯선 데잖아요. 뭐 맛집 같은 거 찾아보셨어요? 아니요, 그냥 공연 딱 보고 그냥 가는 걸로. 저는 어제 배우들이랑 40년 전통 평양 냉면집 광장에서 가봤는데 뭐 합리적인 가격에 합리적인 맛이었어요. 맛집은 전국에 분포하고 있지만 사실 내가 볼 때는 서울에 다 있는 것 같아. 옛날 그 다 옛날 얘기더라고. 서울에 웬만한 게 다 있어요.
오신 김에 좀 이렇게 뭐 좀 둘러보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그냥 가신다니. 그리고 사실 뭐 여기가 뭐랄까 아산이 전 잘 몰라요. 아산이 제가 좋아하는 순신이 형이 태어난 데잖아요. 아산. 제가 이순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안중근, 중근이 형이랑 순신이 형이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뭐 난중일기 뭐 이런 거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워낙에 이 우리나라를 대표하시는 인물이라 저는 사실 순신이 형을 대표 이 이상 하는 이 형이 없다고 보거든요. 여기가 아산이 순신이 형이 태어난 데예요. 숭봉의 도시. 네, 뭐 아무튼 그렇대요. 잘 모르는데. 시간 되면 저도 뭐 이렇게 돌아다니고 온천도 하고 싶었는데 시간상 여건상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민재랑 같이 우리 대배우 이민재랑 온천을 가려다가 여건이 좀 안 맞아가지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무튼 가시는 길 조심히 하시고 또 없죠. 이제 그때 공연 때나 뵙겠네요. 첫 공연 때나 52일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커튼콜 때.
아직 커튼콜은 모르겠어요. 커튼콜 준비는 됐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머무는 곳이 객석을 제가 바라보는 무대 있다고 봅니다. 배우 자리가 왼쪽에서 3층이에요. 저 구석 저쪽이 호란 자리고. 근데 이게 무의미하게 막 돌아다녀요. 막 돌아다니고 제가 저쪽 자리도 앉았다가 여기도 앉았다가 막 돌아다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커튼콜은 아직 나온 게 동선이 나온 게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기 되게 어려워요. 재밌어요. 보신 분 있어요 예전에? 본의 아니게 또 오피스랑 관련된 회사랑 관련 주제가 회사죠. 조용히 하는 근데 완전히 달라요. 스타일도 완전 다르고 음악도 다르고 되게 짜임새도 있고 아무튼 나중에 시간 되시면 가보시면 말을 안 하면 제가 말을 안 하면 어색한가 봐. 침묵이 흐르면 전 괜찮아요. 어색한 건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전 괜찮습니다. 아까 저희 부모님도 오셨어요. 대전에 사시는데 그냥 뭐 얘기하다가 뭐 하냐?
아, 어제 공연하러 아산 왔고 뭐 하는데? 몇 시 퇴근? 그래? 제가 한지 1년이 넘었는데 오늘 처음 먹었어. 둘도 없어 캐스팅을. 이거 다 들어가서 준비하고 뭐 점심 해가지고 5일 동안 여행 준비하고 오랜만에 봤는데 지금 몇 시야? 사진 찍어. 짧게 스피디하게. 그냥 보낼 수가 없어가지고 아산에서 사진 찍으실 분들은 셀카를 같이 찍을까요?
Sorry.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마음에 들어. 아, 배고파서 그러는데. 네. 다 찍으셨구나. 네. 아무튼 덥다. 얼굴이 좀 붓지 않았나요? 안 부었어요? 살 빼고 있다가 너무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그저께부터 밤에 폭식을 해가지고 어제 여기 와가지고 또 고기를 먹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삼겹을 한 30만 원치 먹었어요. 김치찌개 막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라면 사리 2개 넣고 갓 지은 흰쌀밥 그냥 싹 비벼가지고 소금기를 먹었더니 아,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먹어줘요. 괜찮아요. 매일 먹으면 문제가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먹어줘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또 다이어트에 연연해서 몸무게에 연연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마음껏 먹는 날이 필요해요. 음식도 그렇고 하는 일도 그렇고 뭐 다들 마찬가지예요. 너무 빡세게 자신을 몰아붙이면 뭐 재미없잖아요, 인생이. 저도 하루 이틀은 일주일에 정말 맛있게 먹고 하루 이틀은 하루 정도는 정말 뭐 드라마를 몰아서 보던가 게임을 하던가 하고 싶은데 요즘 시간이 없어서 그러질 못하고 있어요. 얼른 공연이 올라가면 그래야겠어요. 공연이 올라가면 오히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스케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공연이 올라가면 조금 괜찮아요. 놀고 싶어서 저 노는 거 되게 좋아해요. 열심히 사는데 노는 걸 되게 좋아해요. 공연이 올라가면 열심히 공연함과 동시에 얼른 놀려고요. 이제 여름도 다가오니까 이 먼 길 와주셔서 그리고 되게 재밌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 다음에 또 서울에서 색다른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얼른 이제 돌아가세요. 전 들어가겠습니다. 안녕.